로마서 15장 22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로 가려고 하였으나 여러 번 길이 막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지역에서 내가 일해야 할 곳이 더 없습니다. 여러 해 전부터 여러분에게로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므로 내가 스페인으로 갈 때에 지나가는 길에 여러분을 만나보고 잠시 동안만이라도 여러분과 먼저 기쁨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후원을 얻어 그곳으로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성도들을 돕는 일로 예루살렘에 갑니다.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는 성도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에게 보낼 구제금을 마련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이방 사람들은 그들에게서 신령한 복을 나누어 받았으니 육신의 생활에 필요한 것으로 그들에게 봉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 일을 마치고 그들에게 이 열매를 확실하게 전해준 뒤에 여러분에게 들렀다가 스페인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것으로 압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그리고 성령의 사랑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나도 기도합니다만 여러분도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열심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유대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서 화를 당하지 않도록, 그리고 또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져가는 구제금이 그곳 성도들에게 기쁘게 받아들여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을 안고 여러분에게로 가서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쉴 수 있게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선교가 어떤 사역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가끔 선교에 대해 이제 생각을 하면 좀 우리보다 불쌍한 나라에 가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선교는 그런 것이 아니죠. 선교는 자선사업이나 구제사역이 아닙니다. 선교의 핵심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때로 그들의 어떤 필요를 채워주지 못할지라도 복음만은 전해야 되는 것이 선교인 것이죠. 우리나라에 배를 타고 오셔서 또 성경 한 권을 건네고 순교하셨던 토마스 선교사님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선교사역을 감당할 때 무엇보다 우리가 어떻게 그곳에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 방법적인 면에서 때로 그들의 문화를 수용하고 또 때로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물품이나 또 음식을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선교의 사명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포기해야 하고 먹지 못하는 음식을 또 먹어야 하고 또 때로는 생명을 위협받는 일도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또 물질을 많이 헌신해야 하는 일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헌신을 감당하면서도 선교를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 때문이고, 둘째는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셨기 때문이며, 셋째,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허락된 이 복음의 은혜를 어떻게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 존 패튼이라는 목사님께서는 스코틀랜드에서 10년 넘게 목회를 했던 목회자셨는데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안정적인 목회의 길을 걷고 계셨던 목사님께 전혀 알지 못하는 식인종들이 있는 뉴 헤브리디스라는 제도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곳은 이미도 20년 전에 두 선교사님이 식인종들에게 순교를 당하셨던 위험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만류를 했지만 그런 만류하는 사람들에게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머지않아 여러분도 무덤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는 벌레들이 주검을 뜯어 먹겠지요. 주님만을 섬기다가 죽는다면 우리 몸을 벌레가 먹든 식인종이 먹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여러분도 저도 주님처럼 깨끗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남기시고 들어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내와 갓난 아기가 세상을 떠났고 존 패튼 목사님도 생명을 위협받는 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몇 년 뒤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또 주님을 영접하는 일이 일어났고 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존 패턴 목사님께서는 자신의 목숨도 또 여러 이 생명을 위협받는 여러 상황들과 환경들도 개의치 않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복음에 대한 열정뿐만 아니라 부활의 소망이 있으셨기 때문이죠. 이것이 하늘의 소망을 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선교의 열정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이렇게 선교의 이야기로 말씀을 연 것은 오늘 본문 역시 바울의 선교 이야기 때문입니다. 22절부터 말씀을 차례대로 볼 텐데요. 먼저 바울은 오래전부터 로마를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에 가려고 여러 차례 시도를 하였으나 때마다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그것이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23절, 이 로마의 동쪽 지역 선교를 마무리한 바울은 이제 서쪽 끝이라 여겨지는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으로 가려는 새로운 비전을 품습니다. 그래서 24절, 이 서바나로 가는 길에 로마에 들러 그곳 성도들과 교제하며 또 기쁨을 나눈 후에 또 그들이 이 바울을 서바나의 선교를 이제 후원하고 지원하는 것을 바울은 소망했죠. 그러나 25절, 바울은 서바나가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제 서바나로 가는 것을 잠시 보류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이유는 이 예루살렘 교회가 여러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때 26절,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 기쁨으로 연보를 합니다. 사실 이 마게도냐와 이 아가야 사람들 역시 그렇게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음에도 이 교회의 어려움을 듣고 기꺼이 헌금을 한 것이죠. 근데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에 연보를 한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 교회이고 이 마가도냐 그리고 아가야 교회는 이방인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의 연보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 이 이방인 교회를 형제 교회로 인정한다는 의미였기 때문이에요. 이것에 대해 바울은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이 이방인 교회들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도운 이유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 같은 교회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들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에 대해 바울은 복음의 빚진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영적인 것들을 나눠 가진 자들로, 이제 이런 물질의 육적인 것들로, 그렇게 영적인 것들을 나눠 가진 자들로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런 물질적인 육적인 것을 나누는 것도 당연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선교라는 것은 사실 봤을 때 뭔가 기대할 것이 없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헌신해야 하는 것 같지만 오늘의 말씀을 보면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복음으로 한 형제가 되어 언젠가는 또 서로를 돕는 동역자로 또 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한 바울은 28절 이 일을 마친 후에 다시 서바나로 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선교의 비전을 놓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이 선교를 위해 로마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기도의 부탁을 합니다. 첫째, 유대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자신을 건져주시도록. 둘째, 예루살렘 성도들이 구제헌금을 기쁘게 받도록. 셋째, 로마까지 평안히 도착하도록.
여러분, 바울의 기도를 보십시오. 바울이 품은 서바나 선교는 그저 가서 복음을 전하면 되는 쉬운 여정이 아닙니다. 바울의 선교는 늘 그러하였습니다. 늘 죽음의 위협과 여러 환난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선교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고 또 그 선교의 여정 가운데 교회들을 방문하여 돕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에도 자신이 유대인들로부터 건짐을 받기를, 또 로마까지 평안히 도착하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로부터 건짐받기를 이라는 이 기도에는 정말 바울이 유대인들로 인해서 많은 핍박과 환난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유대인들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믿지 않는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을 유대인들은 그렇게 핍박하고 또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또 이러한 어떤 동족의 위험으로부터 바울은 늘 생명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해야 했죠. 우리가 앞서 나눈 것처럼 이 로마서 안에는 존 패튼 목사님 같은 어떤 극한의 환난과 고난은 오늘 본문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선교의 시작과 그 과정 그리고 선교 핵심이 복음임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우리가 선교를 계획할 때 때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막히고 다른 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울이 로마를 소망했으나 서바나를 또 계획하게 되고 또 그 과정 가운데 예루살렘을 가게 된 것처럼 말입니다. 그곳에는 더 복음이 또 도움이 필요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의 계획을 변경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하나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복음의 기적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나아가야 할 선교의 길은 녹록치 않죠. 이러한 기적의 이면에는 우리의 많은 헌신이 필요합니다. 바울의 기도처럼 여러 고난과 수고로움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선교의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하는 이유는 오직 복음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우리가 가야 하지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자들이 존재하고 또 그 복음을 삶의 절박함으로 기다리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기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일상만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그 일상을 넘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존 패튼 목사님처럼 또 바울처럼 그렇게 선교의 각오를 다질 수는 없을지라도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그 열정만큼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선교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주저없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선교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 역시 선교를 통해 복음을 전해 듣고 지금 이렇게 복음을 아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선교사님들의 눈물과 순교가 있었는지요. 이런 은혜 가운데 복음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복음을 전해야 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주님의 마음이 있고 뜻이 있는 곳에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닥쳐올 고난과 환난이 두려워 주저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편안한 일상만을 고수하는 자들이 아니라 복음을 받은 자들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나아갈 때 연약한 저희들에게 복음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한 자와 복음을 받은 자가 하나 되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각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그 발걸음과 모든 하루의 시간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일상을 살아가지만 선교사의 마음으로 복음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선한 양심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주저함 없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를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